잘못된 조합이 수많은 사람들을 병원으로 보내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조금만 바꾸면 신장이 바로 회변됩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전날 저녁에 거의 먹지 않았는데도 몸이 평소보다 유난히 무겁게 느껴진 적이 있으신가요? 허리 윗부분이 은근히 당기듯 아픈데 몇 분 지나면 금방 사라져서 그냥 넘어갔던 적은요? 혹은 물을 충분히 마셨는데도 소변량이 평소보다 적고 색도 더 진하게 느껴진 날이 있었나요? 아침에 분명 건강한 식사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점심쯤 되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고 마치 뭔가 속을 눌러놓은 듯 불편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만약 이런 경험들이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많은 중장년층과 노년층이 매일같이 이런 신호를 겪고 있지만 정작 그 원인이 무엇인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렇지, 날씨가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어제 잠을 설쳐서 그런가 하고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은 사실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아무렇지 않아 보이는, 그리고 한국 가정의 아침 식탁에서 매우 흔한 어떤 식습관들이 사실은 조용히 신장과 소화기관을 손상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손상이 계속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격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어떤 분은 아주 단순한 한 가지 음식을 먹은 뒤 극심한 옆구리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갔고, 어떤 분은 감기나 단순한 복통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장 안에 단단한 덩어리가 만들어져 막힘을 일으킨 경우도 있습니다. 이야기가 남 얘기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 일들은 실제로 매일 한국 병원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장은 온몸의 혈액을 걸러주는 필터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소화가 어렵거나 분해가 까다로운 물질들이 계속 들어오거나 혹은 결석처럼 딱딱한 덩어리들이 생겨서 통로를 막게 되면 이 필터는 천천히 조용히 손상됩니다. 마치 냄비 안에 물이 서서히 줄어들어 마르는 걸 눈치 못 채다가 결국 바닥이 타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한번 신장에 손상이 생기면 완전히 회복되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결석, 염증, 배뇨장애 같은 합병증이 나타날 때쯤이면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은 장기간 치료가 필요하고, 어떤 분은 정기적으로 투석을 받아야 하며, 어떤 분은 단지 오랫동안 유지해온 잘못된 식습관 하나 때문에 평생 신부전 위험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원인을 정확히 알고 올바르게 바꾼다면 너무 늦기 전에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한국인의 아침 식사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세 가지 음식, 많은 가정이 감과 함께 아무렇지 않게 먹는 바로 그 음식들, 이 어떻게 몸속에서 돌을 만들어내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을에 영양 가득한 과일인 감을 보약으로 먹는 법, 독으로 만들지 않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런 정보가 본인이나 부모님 혹은 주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채널 구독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는 흔히 이렇게 말하죠. 궁금하시면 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은 제가 제대로 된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고, 어, 유튜브가 매주 어, 이런 건강 정보를 여러분께 계속 추천해 줄 수 있게 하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유호진이라고 하며 삼십 년 넘게 진료해온 전문의이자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랜 진료 경험을 통해 느낀 점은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몸에 나쁜 음식을 많이 먹어서 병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아주 익숙한 음식들을 잘못된 조합으로 먹기 때문에 서서히 몸이 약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실수가 반복될수록 몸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무너져갑니다. 얼마 전 만났던 육십 세 남성 이재준 씨의 경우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분은 건강해 보였습니다. 담배도 술도 하지 않고 식습관도 규칙적이며 아침마다 집 근처 공원에서 꾸준히 산책을 하던 분이었습니다. 누구나 이분은 참 건강하게 사시네 라고 말할 법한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밤 갑작스러운 옆구리 통증이 아랫배까지 뻗어나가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혈압은 급상승했고 소변엔 피가 섞여 있었으며 씨티 결과 신장이 여러 개의 단단한 덩어리로 막혀 있었습니다. 모두를 더 놀라게 한 건 그 원인이었습니다. 거의 모든 한국 가정이 먹어본 아침 식사 메뉴 하나. 그분은 건강에 좋다고 믿으며 오 년 동안 매일 먹어온 그 음식. 하지만 그 익숙한 조합 때문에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 함께 먹은 단백질이나 전분과 반응해 딱딱하게 굳는 덩어리, 의료적으로는 피에이치와이더블유알 위석이라고 부르는, 한국에서는 흔히 뱃속의 돌이라고 부르는 것이 계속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이재준 씨는 결코 예외가 아닙니다. 제가 만나온 많은 환자분들, 운동으로 건강을 챙기던 중년 남성부터 검소하고 담백하게 식사하던 할머니들까지 모두 공통적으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감, 잘못된 음식 조합, 그리고 감 섭취 방식의 오해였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모든 내용을 분명하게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왜 그 흔한 세 가지 아침 메뉴가 영양 가득한 감을 몸속을 해치는 존재로 바꿔버리는지 정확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는 신장, 소화기, 그리고 전체적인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다면 많은 한국 가정이 매일 반복하고 있는, 그리고 가장 흔한 첫 번째 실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재준 씨의 사례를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이 종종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감은 몸에 좋은 과일 아닌가요? 어떻게 그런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이 질문은 정말 당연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감은 실제로 영양이 매우 풍부한 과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감 자체가 아니라 감을 다른 음식들과 어떻게 함께 먹느냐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전혀 의심하지 않는, 심지어 한국인의 아침 식사를 대표하는 세 가지 음식이 바로 그 음식들이 수많은 환자들을 통증 속에 병원으로 오게 만든 원인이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삶은 달걀입니다. 한국의 진료실에서는 중장년층 환자분들이 작은 비닐봉지에 삶은 달걀 두 개를 넣어 아침 식사로 가져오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삶은 달걀은 빠르고 간편하고 단백질도 풍부하고 든든하면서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음식도 감과 함께 먹는 순간 문제가 됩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이 삶은 달걀에 농축된 단백질을 만나면 실처럼 엉키는 침전물이 만들어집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아서 윗속에 떠다니는 찌꺼기처럼 보이지만 음식물 위액 위에 연동운동과 섞이면서 점점 단단해지고 큰 덩어리로 뭉치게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아침에 감과 달걀을 같이 먹으면 이상하게 속이 더부룩하고 배가 돌덩이처럼 묵직하다고 말하지만 바로 아프지 않기 때문에 단순 소화불량이라고 넘기곤 합니다. 오십팔 세의 박은정 씨도 그런 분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쉬는 시간마다 삶은 달걀 두 개와 감 한 개를 먹었다고 합니다. 헬시한 선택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 년쯤 지나면서 허리 통증, 소변량 감소, 입안에서 금속 맛이 느껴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증상이 점점 심해지자 병원에 오셨고 검사 결과 위벽에 단백질과 탄닌이 굳어 생긴 여러 개의 덩어리가 발견됐습니다. 매일매일 스스로 만들어 오던 것이었지만 전혀 모르고 계셨던 겁니다. 저희는 내시경을 이용해 하나씩 제거해야 했고 더 오래 방치했더라면 장폐색이나 급성 신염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겨울의 상징 같은 음식이죠. 서울, 부산 어디든 겨울이 되면 거리 곳곳에 고구마 굽는 냄새가 퍼집니다. 뜨끈하고 달고 부드러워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식입니다. 고구마 자체는 문제될 것이 없지만 감과 함께 먹는 순간 문제가 바로 생깁니다. 고구마는 전분 함량이 높습니다. 전분은 감의 탄닌과 만나면 단백질보다 더 빠르게 접착성 있는 덩어리를 만듭니다. 게다가 고구마는 소화 과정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 위를 팽창시키며 이 압력이 덩어리들을 더 단단하게 뭉치게 만듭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일 세의 김미영 할머니는 저녁에 뜨거운 고구마를 먹고 차가운 감으로 입가심하는 것이 몸에 열을 내려준다고 믿어 매일 반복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그분은 만성적인 더부룩함과 명치 위 압박감 때문에 잠을 이룰 수 없게 되었고 결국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고구마와 감이 만나 만들어진 큰 덩어리가 소장의 일부를 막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뱃속 어디엔가 무언가 걸려있는 것 같았다고 표현하셨는데 이는 매우 전형적인 증상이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도토리묵입니다. 많은 한국 분들, 특히 어르신들은 도토리묵이 몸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도토리 역시 탄닌 함량이 높습니다. 감의 탄닌과 도토리묵의 탄닌이 만나면 단순히 합쳐지는 것이 아니라 덩어리의 점성과 강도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장운동이 느린 분들, 혹은 배수술 이력이 있는 분들에겐 특히 위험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육 세 최성호 어르신은 가벼운 빈혈과 오래된 변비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그는 나이 들어서 몸이 건조해져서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여쭤보니 일주일에 세네 번은 도토리묵을 먹고 후식으로 감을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그의 혈중 철분 수치는 정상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탄닌이 철분 흡수를 방해할 뿐 아니라 도토리묵과 감의 조합이 덩어리를 생성하면서 장 기능을 약화시킨 결과였습니다. 몇 달 동안 이어진 피로감과 어지럼증도 모두 그 조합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의 공통점은 음식 자체가 아니라 음식과 감 속 탄닌이 만나 일으키는 화학 반응입니다. 이 반응은 위 속에서 일종의 식품 결석 푸드 스톤을 만들어냅니다. 작게 만들어져 몇 달 동안 쌓일 수도 있고 몇 번만 잘못 조합해도 빠르게 큰 덩어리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 덩어리들이 장으로 내려가면은 장폐색이나 염증 위험이 커지고 배설기관에 부담을 주면 신장은 노폐물을 배출하기 위해 과부하에 걸려 염증이나 실제 신장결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슬픈 점은 이런 경우 대부분이 식사 습관을 아주 조금만 바꿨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감이 나쁜 게 아닙니다. 달걀, 고구마, 도토리묵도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같이 먹는 것이 문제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달걀이나 고구마를 먹고 감은 오후에 간식으로 먹는 것만으로도 이 결합 반응을 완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혹시 두렵게 느껴지셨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두려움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몸은 항상 이유가 있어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다면 답을 얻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준비되셨다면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감만 제대로 먹어도 왜 몸이 가벼워지고 수면이 좋아지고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지, 그리고 많은 한국 분들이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삶의 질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은 올바르게 먹기만 하면 몸의 짐이 아니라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흔히들 하는 실수들에 대해 이야기한 뒤 저는 환자분들께 꼭 하나 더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감은 원래 자연이 준 훌륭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제대로만 먹으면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감을 가을 비타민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알 수 있을 정도로 큰 이로움을 줍니다. 제가 진료했던 많은 환자분들이 단지 감을 먹는 시간과 방식만 바꿨을 뿐인데 수면, 소화, 혈압, 호흡까지 눈에 띄게 좋아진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전주에 사는 칠십이 세 한수정 할머니도 그중 한 분입니다. 할머니는 수년째 변비로 고생하고 계셨고 나이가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것이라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식습관을 살펴보니 전분이 많은 저녁 식사를 하고 바로 늦은 밤에 단단한 단감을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저는 할머니께 감은 오후 위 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간에 드시고 단단한 단감 대신 탄닌이 적고 소화가 쉬운 홍시로 바꾸시라고 조언했습니다. 약 한 달 후 할머니는 다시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마다 배가 훨씬 가볍고 화장실도 잘 가요. 피부가 덜 건조하고 잠도 푹 자요. 이것이 올바른 종류의 감과 올바른 시간을 선택했을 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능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에 연시와 홍시 같은 부드러운 감이 훨씬 더 잘 맞습니다. 이런 감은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펙틴은 변을 부드럽게 하고 장의 움직임을 조절하며 위와 장의 염증을 완화시키는 역할까지 합니다. 또한 소화기계를 안정시키기 때문에 위가 약한 분들은 적당량만 먹어도 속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반면에 단감은 활동량이 많고 소화가 잘 되는 사람들에게 더 적합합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해 눈 건강, 피부, 면역력에 좋기 때문입니다. 감은 소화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한국의 여러 연구에서는 중년층이 일주일에 이 삼 회 감을 꾸준히 먹는 경우 특히 겨울철 혈압이 급상승하기 쉬운 시기에 혈압이 더 안정적인 경향을 보인다고 보고했습니다. 그 이유는 감에 풍부한 칼륨입니다. 칼륨은 몸에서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같은 항산화 성분은 혈관벽의 염증을 줄여 동맥경화 위험을 낮춰줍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중 육십삼 세의 박진수 씨는 가벼운 고혈압을 앓고 계셨습니다. 아침에 단백질이 많은 식사와 함께 감을 먹던 습관을 끊고 제 조언대로 오후 간식으로 작은 곶감 한 조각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후 약을 늘리지도 않았는데 혈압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감은 수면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수면 개선 효과입니다. 연시와 홍시는 몸을 약하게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 특히 손발 끝의 순환을 부드럽게 돕습니다.
나이가 들면 밤에 손발이 차서 자주 깨기 쉬운데 순환이 좋아지면 신경계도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들 수 있습니다. 광주에 사는 한 환자분은 매일 자기 전에 홍시 한 숟가락만 먹어도 손발이 덜 차고 중간에 잠이 깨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감은 체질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단감, 건강하고 활동 많은 사람에게 적합, 비타민 A 항산화가 필요할 때 좋음. 연시, 홍시, 소화 약한 어르신, 장운동이 느린 사람, 쉽게 더부룩해지는 사람에게 적합, 소화 약한 어르신, 에너지, 무기질이 풍부, 피로가 잦은 사람, 야외 활동 많은 분들에게 적당, 하지만 적당량만 먹어야 함. 제가 이런 차이를 설명하면 많은 분들이 놀라십니다. 감은 그냥 감인 줄 알았는데 종류마다 효과가 다르다니 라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각 감마다 체질과 소화력에 맞는 기능이 다릅니다. 올바른 감만 선택해도 몸은 확실한 변화를 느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감은 단독으로 먹거나 서로 잘 맞는 음식과 먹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감과 결석을 만드는 음식만 피하고 먹는 시간을 조금만 조절하면 감은 몸을 해치는 음식이 아니라 건강을 지켜주는 친구가 됩니다. 만약 이 부분이 감의 놀라운 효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다음 파트에서는 감 섭취 시 특히 조심해야 할 사람들, 그리고 제가 항상 환자에게 강조하는 세 가지 황금 원칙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시간을 내어 들어주신 당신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의 이로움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음식은 없다. 뭐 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에게는 훌륭한 선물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주의해야 할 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 시간 중 한 부분을 꼭 할애해 누가 감을 조심해서 먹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좋은 효과가 오히려 관리하기 어려운 문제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사람들은 혈당이 높은 분들 또는 당뇨병을 관리 중인 분들입니다. 감, 특히 홍시처럼 부드러운 감은 자연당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식이섬유 덕분에 천천히 흡수되지만 당뇨 환자의 경우 감을 먹은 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인천의 한 환자분은 빵이나 케이크보다 감이 더 건강한 선택이라고 생각해 하루에 몇 조각씩 드셨습니다. 하지만 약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혈당이 크게 상승했고 그제서야 원인이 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는 홍시는 피하고 양을 아주 적게 식후 몇 시간 뒤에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혈당 급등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들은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 특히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는 분들입니다. 감의 탄닌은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어 속쓰림이나 답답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가 예민한 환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어, 과일이니까 가볍겠지 하고 공복이나 간식 시간에 감을 드셨다가 오히려 증상이 악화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감은 반드시 식사 후 일정 시간이 지나고 아주 작은 양부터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신장결석이나 신장염을 앓았던 분들입니다. 탄닌은 위에서 침전물을 만들 뿐 아니라 일부 대사물질을 증가시켜 결석 형성을 돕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원에 살던 한 환자는 두 번의 신장결석 이력이 있었는데 단단한 단감을 매우 좋아해 매일 점심 후에 드시곤 했습니다. 특히 단백질이 많은 점심 직후에 감을 먹는 습관은 신장에 부담을 더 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식습관을 조절하고 수분 섭취를 늘리자 그의 상태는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감 자체를 끊으라는 뜻이 아니라 먹는 시기와 양을 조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그룹은 철분 부족으로 빈혈이 있는 분들입니다. 탄닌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철분이 풍부한 식사나 철분제를 먹는 시간과 감을 먹는 시간이 가까우면 약효가 떨어지고 피로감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철분제를 복용하는 환자들에게 감과 철분제는 최소 삼 시간 이상 간격을 두라고 조언합니다. 당신이 어떤 감을 먹어야 하는지, 언제 먹는 것이 좋은지 이해했다면 이제 남은 것은 제가 꼭 강조하는 세 가지 황금 원칙입니다. 첫째, 감을 단백질이나 전분이 많은 음식과 같은 식사에서 먹지 말 것. 잘못된 타이밍이 바로 결석 같은 침전물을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둘째, 체질에 맞는 감을 선택할 것. 단감, 건강하고 활동적인 사람. 연시, 홍시 소화가 약하거나 장운동이 느린 사람. 곶감, 쉽게 피로하거나 겨울철 야외 활동이 많은 사람. 셋째, 적당량만 먹을 것. 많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작은 한 조각만으로도 충분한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건강이 큰 변화로 무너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주 작은 일상의 습관이 몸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올바르게 먹은 감 한 개는 더 깊은 수면, 편안한 소화, 안정된 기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 먹은 감 한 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불편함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이 자신의 건강을 이해하고 자신과 가족을 더 섬세하게 돌보려는 마음 자체가 이미 큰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계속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메시지가 제가 더 좋은 정보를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